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당뇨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당뇨는 혈당이 정상 범위를 벗어나 만성적으로 높은 상태를 말하는데요. 관리를 잘하면 충분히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당뇨의 원인, 증상, 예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당뇨의 원인과 증상. 당뇨의 주요 원인. 잘못된 식습관, 고탄수화물, 고당분 음식 섭취, 운동 부족, 유전적 요인, 비만과 스트레스. 당뇨의 대표적인 증상. 잦은 갈증과 배뇨, 혈당이 높아지면서 몸이 수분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피로감 and 체중 감소, 에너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몸이 피로하고 체중이 줄 수 있어요. 시력 저하 and 손발 저림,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 말초신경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뇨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현미, 귀리, 잡곡 등 건강한 탄수화물 섭취. 설탕과 가공식품 줄이고 식이섬유, 단백질, 건강한 지방 섭취. 혈당 조절에 좋은 돼지감자, 여주, 견과류, 채소 섭취. 꾸준한 운동 실천. 걷기, 수영, 자전거 등 유산소 운동으로 혈당 조절 및 체중 관리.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가 많으면 코르티솔 호르몬 증가로 혈당이 올라갈 수 있어요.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수면 부족은 인슐린 기능을 저하시켜 혈당을 높일 위험이 있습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당뇨 환자에게 좋은 음식. 브로콜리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혈당 스파이크 방지. 고구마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지아이 식품. 견과류 혈당 조절과 포만감 유지에 효과적. 여주 천연 인슐린이라 불리며 혈당 강하 효과가 뛰어남. 당뇨는 올바른 생활 습관과 식습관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으로 혈당을 조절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